나노 블럭. 총. 껌. 와씨, 왜 이렇게 많냐? 왜 이렇게 많냐 이거? 와씨.
계속 나와. 계속 나, 계속 나온다. 계속 나온다.
Lost boys, shouts to all my lost boys, we rowdy. Shouts to all my lost boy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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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rowdy. Shouts to all my lost boys.
어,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 멘토스가. 자, 일단 멘토스 오늘 뽑은 것만 해도 오늘 몇 개 뽑은 거 볼까? 내가 살리면서 넣어볼게. 이, 오, 구, 십, 십사, 십육, 십팔, 이십, 이십삼, 이십오, 이십칠, 삼십, 삼십이, 삼십오, 삼십팔, 사십, 사십삼, 사십오, 사십팔, 오십, 오십이, 오십사, 오십삼에 한 개, 두 개 먹었을 게네. 오십사, 오십, 오십육, 오십칠, 오십칠, 오십칠 개 이렇게 많나? 후라보노 세 개, 껌 세 개, 블럭 네 개, 블럭 여섯 개, 까딱이 하나, 둘, 네 개, 여섯 개. 와, 까딱이. 이거서 멘토스. 멘토스. 블럭. 야, 어벤져스 캡틴 아메리카 피규어네, 이거. 베폰. 자, 오늘 뽑은 거 한 개. 그리고 신발끈 자동 결속기. 이거 뭐 좋은 건가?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어, 스마트워치. 이거는 몇 번이나 보여줬으니까. 그리고 블럭. 블럭들이 뭐, 뭔가 뭐, 이거만 보고 누군지 모르겠다. 이거는 어벤져스 캡틴 아메리카고. 스마프. 누구야 이거? 스머프. 미니언즈. 채팅 밑에 걸 켜야 된다. 바바바바바. 포도장 일 더하기 일은 귀염미. 계열받음 외상 못함. 상을 안 주니까 못하는 거지. 이거 귀엽다. 캐릭터 동물 슬리퍼. 비제이는 번개장터 올려요. 올렸는데 안 파, 안 사던데요. 자, 귀요미. 그리고 이거는 잠깐만, 이거 앞에 좀 치우고 갈까? 이건 많으니까. 빰바밤바바바바바바. 스마트워치.
하, 카톡으로 문의하시면 대답해드립니다. 물론 얼마에 파는지 우짠지 이런 것들은 대답 안 합니다. 귀찮기 때문에. 꼭 필요하신 분이 있을까봐 굳이 억지로 안 사셔도 됩니다. 인터넷에서 다 팔기 때문에. 야, 오늘의 반전은 이거였다. 분명히 총을 뽑았는데, 나는 총을 뽑았는데 로고 있다고? 로고 왜 저기 있냐, 저거. 블록이야. 아니, 블록이 왜 이렇게 인기가 많아? 조립하래. 야, 근데 이거 영화에 나오는 그거 아니냐, 이거? 그 코끼리 상아로 만든 총. 내가 이걸 언제 조립하고 있겠습니까? 조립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고. 근데 내가 총을 좋아하는데, 아이씨, 총인 줄 알고 갔더만. 아, 총 좋아하는데. 하필 왜, 어? 장난감이냐. 야, 이게 올스타 게임, 이게 나는 그냥 추위를 막아주는 귀마개인 줄 알았거든? 근데 헤드셋이야. 음악이 들을 수 있는가 봐. 제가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진짜 음악이 들리는지, 음질이 좋은지. 뜨뜨뜨뜨뜨뜨. 네, 휴대폰으로 음악을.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연결해서 하는 건가? 연결하고 털로 돼 있는 음악 듣는 기기라니. 야, 왜 한쪽밖에 안 들리냐? 원래 이렇나?
어, 두 개 다 들린다. 음질이 나쁘진 않은데? 보세요.
どんなそう僕の胸で腕の中で忘 れてい た夢の続きをさ呼び覚まして時計
근데 귀가, 귀 안 들어가니까 안 들려, 잘. 어! 아, 삼촌형이 지디씨입니다.
장사하자.
장사를 또 있게.
아 장사하자 먹고 살자. 오늘도 방실방실 밝은 대한민국의 하늘.
예! 아이, 손님, 지디씨입니다. 자, 우리 삼촌형이 칠육이, 칠육이, 백 개. 굿! 근데 이게 이제 좀 이어폰이 귀 좀 이렇게 막아주면서 이렇게 들어야 되는데 전혀 그런 게 없이 그냥 이게 민자로 되어 있으니까 좀 그렇긴 한데 음질은 들을만 하네요. 음질 들을만한 것 같아. 이게 또 이것 때 줄여졌다가 늘어졌다가 돼. 야, 엠알 모드 된다. 엠알 모드. 엠알 모드 된다.
愛のしじまへ From now on you're mine, you're mine.
노래 모드. 이게 노래 모드고
So
엠알 모드. 노래 모드.
しじまえ本当の愛の島へ。
엠알 모드. 이거 안 되냐 이거. 씨.
성능이 나쁘진 않군요. 권총했는데 아까. 자, 그 다음 쟤는 오도방구는 뭐 또 저번에 뽑은 거하고 똑같은 거고. 오도방구 혼다 오토바이 이런 거. 자, 이거는 이제, 어, 저번에도, 어, 뽑았는데 나쁘진 않더라고. 이거 태양열 받으면 까딱거리는 거지? 태양열 안 받으면 안 까딱거리나? 이거 안 움직이노? 오늘 뽑은 것 중에 제일 큰 거는 이건데, 그냥 산적형이 필요하대서 산적형한테 솔트아웃 뭔지 보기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이씨, 묵직한데? 오, 차량용인가 보네? 자, 시가잭 있고, 이거 차량용이네? 이게 그 hot mode하고 cold 모, 콜트, cold, cold, 코드 모드가 있어. 그래서 여기에 따뜻한 것도 되고 차가운 것도 되는가 봐. 근데 이거는 차가 없으면 안 되는가 보네. 꼽고 hot mode, cold mode.
자, 근데 이 구멍, 아, 이게 음료수 도는 건가? 이렇게 한 건가? 오, 호, 호, 이렇게 한 건가 봐. 맞죠? 음, 지리고요. 딱 묶고 안에 냉장 보관하고 위에 또 거치도 되고요. 이거는 솔트 아웃이기 때문에 내가 차가 없기 때문에 어차피 이게 필요가 없다. 차 없는 사람들은 필요가 없다. 마치 새 것처럼, 안 꺼낸 것처럼. 개조하면 캠핑 갔을 때도 쓸 수 있겠는데?